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전달하는 사업은 올해 26개 지자체를 시작으로 전국에 확대될 예정입니다. 1월 1일 이후 임신했거나 출산한 임산부라면 누구나 연간 48만 원 상당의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Just a 2m 우릴 지키는 거리, 답답한 일상에 흔들리는 사람들, 우리 잘해왔잖아. 좀 더 할 수 있잖아. 용기를 내봐. 멀어져. 우리 이겨낼 수 있잖아.
코로나19로 피해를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산재보험료 감면 및 고용 산재보험료 납부기한 연장을 시행합니다. 30인 미만 사업장, 1인 자영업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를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산재보험료 30%를 감면해드립니다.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 사업장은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할인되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30인 미만 사업장 등은 고용보험료와 산재보험료 납부기한을 3개월씩 연장할 수 있습니다. 건설, 벌목업 사업장은 근로복지공단으로, 그 외 업종은 건강보험공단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소상공인분들이 지치지 않고 힘내실 수 있도록 고용노동부가 함께하겠습니다.
이틀째 산불이 계속되면서 진화 작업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우리에게 매일 상처가 남습니다. 산불 시작되면 늦습니다. 3초만 더 생각하세요. 당신의 3초가 숲의 100년을 지킵니다.
디지털 성착취 범죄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았습니까?
우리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야 합니다. 안전이 일상이 되는 내일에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대한민국 열심히 일하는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지만 다 전할 수 없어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으로 전합니다. 6월 1일까지 ARS 홈택스로 간편하게 신청하세요. 국세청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국세청.
우리가 지키는 것은 국경만이 아닙니다. 일상을 지킵니다. 함께 이겨내겠습니다.